밖에 할까? 아니야, 안에. 아, 밖에 할까? 밖에?
I'd like to have a steak salad.
Steak salad, do you like a little bread and butter with that?
Yeah.
Okay, thank you.
음식 기다리는 중. <laughs> 맛있으면 막 신음소리를 내고 막, <laughs> 막 이러면서. 음식도 하나씩 찍어봐. 요것도 찍고.
빵 가져오면 내가 조금 먹을래.
드셔요. 아, 이거, 그 plate, 엄마 plate에다 줄까? 이거?
응, 나 그거 약 싫어.
싫어?
응. 지금 야채를 조심해야 돼.
아니, 스테이크 샐러드예요.
응.
샐러드하고 스테이크.
저런 사람들은 말이야, 얼마나 기분 좋은 것 같이. 응?
<laughs> <clears throat> 이런 거 서빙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친절하고 웃고 밥 먹는 사람 기분을 즐겁게 해줘.
응. 일생에 지금이 제일 부자야.
일생에 지금이 제일 부자라고? <laughs> 그 좋은 거야, 엄마.
아니, 부자는 아니지만
아니, 엄마 그래도.
내가 일생 동안 돈을 한 달, 한 달, 한 달, 한 달, 한 달 하고 살았다고.
그래, 나도 봤잖아. 진짜 돈 진짜 못 쓰고 살았어, 할머니. 이거 맛있다. 근데 집에서 이렇게 해먹을, 이건 해먹어도 되겠다.
그 얇은 게 뭐냐고.
엄마가 이렇게 해줄게. <laughs> 한번 해봐야겠다, 이거.
좋아하는 거 아니야. 그랬더니 내 새끼 뭐
<laughs>
제가
아, 그럼 엄마도 좀 형석이가 좋아할 만한 남자, 좋은 사람 하나 사귀지 그랬어.
아유, 그게 어디 대학 가서 지금 또 대학 가서
여기 쇼핑하러 갑니다. 여기 US 오픈 샵. 들어갈까?
여기는 gift shop이고, 그다음 US 오픈 챔피언십.
다음 주에 US 오픈이 열리는 이곳 페블비치 골프 코스는 미국에서 가장 좋은 public 골프장입니다. 전신부호로 잘 알려진 몰스 부호를 만든 세뮤얼 몰스와 이름이 같은 친척 세뮤얼 몰스가 1919년 이 페블비치 휴양지를 오픈했고, 이 안에는 3개의 리조트와 4개의 골프장이 있습니다. 아마추어 골퍼들의 버킷리스트 골프장인 이곳 페블비치는 태평양을 끼고 펼쳐진 파란 잔디 위에서 소나무를 감상하며 라운딩을 즐길 수 있습니다. 유명한 골프 챔피언인 잭 니클라우스가 죽기 전에 딱 한 번만 라운딩을 허락한다면 페블비치에서 치고 싶다고 하였답니다. 얼마 전 마스터스 대회에서 우승을 하며 재기에 성공한 타이거 우즈가 다음 주 이곳에 온다고 하니 저도 기대가 됩니다. 이런 역사적 순간을 생생히 보여드리기 위해 저 미국 이모도 티켓을 구매했습니다. 다음 목요일 이곳에 다시 와 US 오픈 현장 모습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아, 좋다. 카푸치노. 여기 지금 마켓이라고 보이죠? 여기서 샀어요. 이렇게 바다를 바라보면서 왔다 갔다 하는 페블비치 구경하는 사람들도 구경하면서 그러고 비타민 D도 보충하고, 와, 살살 잠이 올라고 하네. 안 되지. 자면 안 되지. <laughs> 네, 오늘은 이만. 여러분 안녕.